목포의 첫 불교 사원인 동본원사 목포별원 건물. 목포로 이주해온 일본인들을 위해 만들어준 정토진종의 불교 사원. 이것은 기본적인 신앙에 대한 욕구지만 식민지 장소에서의 절이라는 점이 특이하다. 목포의 가장 번화한 구시내 오거리에 이국적인 건물이 눈에 띈다. 바로 목포가 개항된 이후 목포에 가장 먼저 진출한 일본 불교 사원이다. 정식 명칭은 진종대곡파 동본원사로 개방 이후 목포 중앙교회 건물로 사용되다 현재는 목포 시민의 문화공간으로 이용되고 있는 곳이다.
이 동본원사 목포별원은 1898년에 세워진 일본식 불교 사찰입니다. 그러던 것이 1905년에 석조 건물로 새로 이렇게 훌륭하게 짓게 된 것이죠.
처음에 일본 불교 교당은 목포 영사관 근처 바라크 집에서 개원하였고 이후 1904년 현재 위치의 부지를 매수해 목조 단층에 동본원사를 완공하였다. 이어 일본 본산에서 지원으로 승격시켜 목포 별원이 되었다. 현재의 석조 건물은 언제 신축된 것인지는 정확하지 않다. 다만 일본인들의 기록인 목포 부사에는 당후 개축에 관한 논의가 있어 일이 진행되었으나 윤번의 경질이 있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내용이 있다. 이 글이 쓰여진 시기가 1930년이므로 아마도 그 이후인 1930년대 초반에 신축된 것으로 여겨진다. 전형적인 일본 석조 구조의 동본원사는 일본식 암기와를 이용한 팔짝 지붕이 가장 먼저 눈에 띈다. 일본식 특유의 반원형 지붕이다. 정교하게 다듬은 화강암이 단단한 건물의 벽체를 이루고 있다. 목조처럼 석재를 원형으로 다듬어 지붕을 단단하게 받치고 그 상부에는 일본을 상징하는 태양무늬 양각 원형 장식을 두었다. 한편 창호 위아래로는 수평띠를 건물 전체에 둘렀다. 창호는 위아래로 오르내리는 수직창이고 내부 바닥은 마루바닥이다.
이 동본원사 목포 별원이 한때는 목포 중앙교회로 활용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목포시가 인수를 해가지고 목포 문학관으로 활용해 오던 것을 이 건물이 지은 지가 너무 오래돼서 지금 지붕 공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순수한 기도가 들리는 곳, 그리고 격동의 유신을 거쳐 5.18 광주 민중항쟁을 비롯한 많은 민주화 운동을 갈구하는 시민들의 시위가 끊이지 않던 당시에 경찰의 강제 진압을 피하는 목포 시민들의 안식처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여기 동본원사였다.